You got me, it's lucid. I'm so high, up and lucid. You take me to a safe place. We steady on the same page, yeah. I'm
하루 일과를 마친 반디맘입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저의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어, 요즘에 잠을 잘 못 자요. 이제 아기 때문에 깨야 되기도 하지만 잠을 잘 수 있는 그 순간에도 오빠가 코를 너무 골아가지고 제가 계속 잠에서 깨가지고 제가 아예 그냥 아예 저기 삼 층 화장품 방에서 요즘 자거든요. 그래서 오늘 딱 거기서 눈을 딱 떴죠. 거기 화장품 방에서 잔 지 오늘이 삼 일째인데 원래 되게 잠을 잘 자는데 오늘 태풍이 와가지고 막 바람 엄청 불고 비 오고 이러는데 습하고 막 후덥지근하고 이래가지고 잠을 잘 못 잤어요. 그러고 일어나서 일 처리할 것들 좀 빠르게 이렇게 타닥타닥 타닥타닥 처리를 하고 이제 시딩 온 것들 화장품 방에도 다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디 육아, 본격적인 이제 육아를 하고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바둑이 방울 잘 돌린다. 반디? 아이고, 헉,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어? 카메라 봐? 어? 밥 먹으려고 하니까 딱 깨버렸네.
이거 뭐야? 뭐에 눌린 거야? 쪽쪽이?
뭘?
뭘? 어.
응.
좋아? 반디 얼굴 보니까 기분이 좋아요?
반디 목주름 얘들아 주름 목주름.
반디 목주름 목주름.
반디 계속 보는 거야. 여기 봐봐. <laughs> 왜 저기 뭐가 있어?
어? 젤리 자러 갈게요.
반디는 자러 갈게요.
씻기고 재우고 왔습니다.
바글바글.
이게 사실 되게 별거 없는 일과긴 한데 요즘 저의 일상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제 드디어 지금 저의 자유시간이 온 거죠. 뭔가 되게 <laughs> 엄청 초췌한데 꼬질꼬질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항상 반디를 재우고서 좀 씻고 되게 쾌적한 상태로 핸드폰도 만지고 좀 자유시간을 갖는 편이거든요. 이제 자기 전이 요즘에는 가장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가 되는 거죠. 얼른 씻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며칠 전에 주문했던 요 아쿠아픽을 오늘 택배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충전을 다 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어떻게 잘, 잘 어떻게 쓰는 건지를 사용법은 읽지 않았어요. 한다고 이거를? 어, 너무 좋은데? 우와! 난리 법석이네? 아쿠아픽은 연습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당황했어. 근데 익숙해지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서도 보여드렸던 야다 클렌징 밤이에요. 진짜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해가 엄청 쨍쨍해가지고 엄청 탔거든요. 그래서 덩달아 엄청 예민한 상태라 폼은 안 하고 이렇게 밤으로만 클렌징 해줍니다. 꼭 뽀득뽀득 씻어내지 않아도 돼요. 얘로도 충분히 다 닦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이거 니들리 시카치드 칠링 패드 이거를 피부에 먼저 올려줄게요. 패드가 완전 크죠? 제가 작년 삼월에 제주도 한 달 살기 하러 와가지고 사월, 오월 연장하고 유월에 서울 갔다가 칠월 지나고 팔월 말에 제가 제주도에 아예 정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번 여름 육, 칠, 팔월 그러니까 제주도의 여름을 진짜 제대로 겪어본 거는 요번 연도가 처음인 거예요. 어제, 오늘 해가지고 태풍 오면서 열기가 좀 사그러든 거지 진짜 햇빛이 진짜 너무 뜨거워가지고 그렇게 장시간도 아니에요. 잠깐 이제 햇볕에 좀 노출이 되면은 집에 왔을 때 피부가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진짜 햇빛이 피부에 치명적이긴 하구나라는 거를 제가 새삼 느꼈어요. 몸까지는 막 꼼꼼하게 선크림을 못 발라도 너무 진짜 해가 너무 뜨거우니까 얼굴엔 진짜 열심히 발랐거든요. 근데도 진짜 많이 탔어요. 어, 패드에 남아있는 걸로 이렇게.
진짜 몸도 엄청 탔어요. 어, 엄청 많이 탔어요. 진짜 막 이러는데도. 아, 근데 그렇다고 또 햇볕을 또 아예 안 보고 살 순 없으니까 또 볼 때는 보고 또 집에 와서는 또 열심히 진정도 시켜주고 영양 공급도 좀 해줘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요 설화수 자음생 앰플을 사용해줄 거예요. 이 설화수라는 브랜드가 진짜 왠지 모르게 조금 멀게 느껴졌었는데 제가 요번에 광고 제안을 받고 얘를 한 달 가까이 사용을 해보면서 아, 진짜 설화수가 내 피부랑 진짜 잘 맞는 브랜드였구나를 느꼈어요. 일단 앰플을 먼저 보여드리면 골드골드한 게 일단 패키지부터가 먼저 되게 고급스럽고 예쁘죠? 이 제품은 인삼 천 그램에 일 그램밖에 안 나오는 사포닌 성분을 육천 배 농축시킨 진세노믹스라는 성분과 천 일 동안 자란 인삼에서만 볼 수 있는 진생베리가 주성분인데 이제 거의 다 써가기도 하고 앰플 첫 사용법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새 제품을 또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앰플이랑 새 제품이 색깔이 다르죠. 이 제품은 첫 사용 직전에 윗부분을 돌리면 진생베리랑 진세노믹스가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데 이때 잘 흔들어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한번 얼굴에 올려볼게요. 고영양 앰플이지만 보시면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라서 흡수도 빠르고 마무리감도 무겁지 않아서 요즘 같은 여름에도 쓰기 너무 좋고 진짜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앰플이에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한번 가볍게 올려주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제가 평소에 화장솜에 적셔가지고 이렇게 올려두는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근데 또 이런 앰플은 화장솜에 적셔가지고 올리기에는 진짜 너무 앰플 낭비가 심해서 이렇게 얇은 거즈를 이용해주면은 거즈가 앰플을 흡수하지 않고 이렇게 머금고 있어줘서 진짜 이렇게 해서 잠시 올려두면은 진짜 하루 종일 자외선에 땀에 마스크에 힘없이 지쳐있는 피부에 자양강장제에 먹여준 느낌? 진세노믹스가 피부 스스로 자생하는 힘을 길러주는데 피부 깊숙하게 스며들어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주름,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하루 한 번만 이렇게 해줘도 진짜 다음날 보이는 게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거 너무 좋아서 저희 엄마랑 시어머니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지금 주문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처럼 자외선 같은 외부 자극으로 인해서 피부가 손상이 됐거나 하루 종일 마스크 착용으로 피부에 자극감을 좀 많이 느끼셔서 피부 컨디션을 좀 빠르게 회복시키시고 싶은 분들께 진짜 꼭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앰플이에요. 이렇게 거즈 팩 안 한 날에는 여기에다가 그냥 얇게 크림 한번 덧발라주는데 오늘은 거즈팩으로 진짜 꽉꽉 채워줘서 나이트 케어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요. 까먹은 게 있었어요. 까먹은 거. 립밤, 루에다 립밤을 발라줄게요.
애플민트 냄새 나요. 애플민트 냄새. 거의 립밤 중독증 있어가지고 막 없으면은 편의점에서라도 막 그냥 사서 <laughs> 바르는 그런 스타일인데 요 립밤도 손에 꼽히는 립밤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립밤입니다. 어, 이렇게 여유롭게 촬영도 하고 너무 좋다. <laughs> 카메라 배터리가 다 떨어져가지고 충전하면서 누워서 핸드폰 보고 있었어요. 제가 아기를 재우고 하는 것은 씻고 핸드폰 보기입니다. 이 사소한 행복. 맘 편히 내가 보고 싶은 유튜브 영상을 보고 인스타그램 쇼핑몰을 들어가 볼 수 있다는 행복. <laughs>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핸드폰 보다가 잠든 지 얼마 안 돼서 또 반디 분유를 먹이고 그렇게 항상 피곤한 아침을 맞이하죠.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진짜 예쁜 것들을 많이 파는 쇼핑몰들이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보면서 캡처해놔요. 내가 언젠가는 그냥 사야지, 사야지, 사야지. 저의 과소비를 막는 방법은 쇼핑몰 캡처입니다. 이렇게 캡처해두면은 또 잊혀지더라고요. 머리 안 말리면은 머리 더 빠진다는데 이렇게 밤에 감으면은 반디가 깨는 대참사가 일어날까봐 못 말리고 있어요. <laughs> 괜찮아요. 요즘에 탈모 샴푸 같은 그런 제품들로 관리도 해주고 있고 또 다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믿으려고요. <laughs> 요거는 간장새우, 요거는 오빠가 아까 반찬으로 만든 꽈리고추 마늘 스팸 조림이에요. 육아를 하다 보면은 개인적인 시간이 진짜 부족하거든요. 그리고 결혼을 해서도 개인적인 시간이 정말 필요해요. 그래서 저희 부부는 아기 재우고 나서의 시간을 좀 개인의 시간으로 좀 보내요. 뭐 같이 뭔가를 하고 싶을 때는 뭐 같이 야식을 먹는다거나 그러기도 하는데 대부분 이렇게 오빠 영화 보고 전 핸드폰 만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시간을 보내는 것 같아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남아있던 거예요. 또 조금 걸쭉하게 먹고 자면은 새벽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거까지만 딱 마저 먹고 잘게요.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